녹음이 짙은 산길을 홀로 걸어가는 이분. 그런데 자세가 조금 이상하죠? 산을 오르는 순간에도 쉬지 않고 운동을 하기 때문인데요. 운동을 빼고 나를 논하지 말라. 나름의 방법을 고안해서 나무에 줄을 매고 윗몸 일으키기를 하기를 20번. 이어서 맨손 체조까지.
옛날에 운동을 안 했어요. 운동 안 했었는데 이 당 관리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당도 좋아지고 그리고 또 근육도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 가지로 좋은지 몰라요. 당뇨 치료한 것도 기쁨이지만 운동을 하게 된 것도, 당뇨로 인해서 운동하게 된 것도 더 큰 기쁨이에요.
당뇨를 이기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는 이분. 집에서도 그의 운동 사랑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쯤 되면 이팔 청춘의 체력도 부럽지 않을 정도. 언뜻 봐도 굉장한 운동량을 자랑하는 이분의 하루 운동량, 과연 얼마나 될까요?
한 3시간 운동해요. 3시간 운동하는데 식사하고 난 다음에 한 20분 정도 쉬고 운동하러 가요. 이제 그래서 1시간, 또 점심 먹고 1시간, 저녁 식사하고 1시간씩. 그렇게 해서 하루에 3시간 거의 빠짐없이 해요.
이렇게 운동에 빠져 산 지 1년이 넘었다는데요. 그 결과는
제 알통 한번 보세요.
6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근육맨으로 등극. 김형제 씨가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예, 이제 어려운 일이 있어서 스트레스를 많이 너무 과도하게 받으니까 일단 몸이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몸이 너무 많이 여러 가지 힘든 것 같아서 그래서 병원에 가니까 당뇨를 조심하라 그러더만은 얼마 안 가니까 당뇨가 걸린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김형제 씨가 당뇨 판정을 받은 건 10년 전. 처음엔 민간요법으로 고쳐보려고 했다는데요. 당뇨에 좋다는 음식은 안 먹어본 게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합병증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약을 먹지 않았어요. 약을 먹으면은 췌장이 다시 재생할 수 없다고 그렇게 나름대로 판단하고 약을 먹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당뇨로 판정받고부터도 이제 의사한테 가서 내가 다른 방법으로 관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할 수 있으면 안 해도 되지 않겠냐 그러니까 그러면 해봐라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돼지 감자도 먹고 또 홍삼도 먹고 그 다음에 식이요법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부분적으로 도움이 되지 안 되는 것은 아닌데, 그러나 체계적인 관리가 안 됐던 것 같아요. 합병증 증세는 일단 손과 발이 때가 잘 타요. 때가 잘 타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손과 발이 더럽고 심지어는 돌로 막 손을 문질렀어요. 다리도 문지르고 문질러도 금방 또 다시 더러워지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니까 다리 부분에 감각이 둔하고 그래서 걸음걸이가 불편해졌어요. 그게 대표적인 합병증 증세였어요.
그렇게 당뇨로 힘겨운 시간을 보내던 그가 다시 건강을 되찾게 된 계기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인공췌장기 치료를 만난 건데요. 이와 함께 민간요법이 아닌 정상적인 식사를 하면서 1년 만에 놀라울 정도로 건강을 회복했다는 김형제 씨. 누구보다 가족의 기쁨이 크다고 합니다.
당뇨라고 딱 하니까 이게 무서운 병이라는데 놀랬지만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처음에는 방법을 몰라서 여기저기 물어봐서 대신대로 식이요법에 좋다는 거 그냥 뭐 돼지감자랄지 막 그런 것. 그래도 식사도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주로 가리지 않고 고기랄지, 그러니까 아침엔 주로 계란 후라이, 그리고 점심 땐 생선 한 토막, 저녁에는 이렇게 고기 한 토막, 그런 식으로. 우선 기분이 항상 좋지요. 기분이. 전에는 힘들어하고 피곤해하고 그러던 것이 이제는 밤늦게까지도 공부도 할 수 있고.
얼마 전엔 가족과 함께 영국 여행까지 다녀올 정도로 현재 그의 건강 상태는 이상무. 사실 그는 치료를 시작한 지 1년 만에 인공췌장기를 뗐다고 하는데요. 거의 당뇨 완치에 다다른 그.
예, 지금 영국 사람이 지금 갑니다.
짧은 기간 안에 건강을 되찾게 되기까지 김형제 씨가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선교 비자를 가지고 가지고 결국은 예, 인공췌장기 뗀 지가 지금 떼어서 안 달고 있는 지가 한 3, 4개월 됩니다. 예, 인공췌장기를 1년 2개월 찼습니다. 1년 2개월 찼는데 1년 인공췌장기의 그 장점은 뭐냐면은 정밀하게 그 필요한 양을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운동을 제가 열심히 해보니까 핵심적인 부분을 발견했어요. 뭐냐면은 운동을 하니까 땀을 딱 흘리니까 땀 흘리고 난 다음에 정확하게 혈당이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땀이구나. 성경에 보면은 너희는 필경 땀을 흘릴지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땀을 흘려서 치료가 되는구나 하는 핵심 포인트를 잡고 매일 땀을 흘렸어요. 그러니까 급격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저보다 더 젊으신 분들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저보다 더 젊은 사람 분이 할 수 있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저만큼 운동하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으니까 당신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마음에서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예.
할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스스로 택하고 완치될 수 있다는 긍정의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한 김형제 씨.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야말로 당뇨를 이겨낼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 아니었을까 합니다.